이천이십오 년 오월 편성표를 넘기면 같은 이름이 끝없이 되돌아온다. 트로트로 시작해 예능을 건너 이제는 한국을 설명하는 사람으로 확장된 이찬원. 시청률표와 화제성 차트가 동시에 가리키는 화살표의 끝, 그곳에 그가 서 있다. 많은 이들이 그를 무대의 아들로 기억하지만 지금 방송가가 주목하는 건 전혀 다른 역할이다. 가수도, 엠씨도 그 어느 한 칸으로 정의되지 않는 직함. 제작진은 그를 이야기 설계자라고 부르고 시청자는 문화 길잡이라고 부른다. 한 방송국의 대표 피디는 이름 석자가 프로그램의 기획의도라고까지 말한다. 이천이십 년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출발한 그의 여정이 어느덧 콘텐츠 혁신이라는 문장으로 완성형에 접근하는 순간 이찬원은 과감히 방향타를 꺾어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와 손을 잡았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등에 업은 채 더 깊은 자리로 파고드는 선택. 노래로만 증명해도 되는 위치에서 아예 한국이라는 거대한 주제를 본인의 목소리와 영상 언어로 번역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새 프로젝트의 이름은 임시 간판만 들어도 감이 온다. 찬원의 On the Road 한국을 노래하다, 여행기가 아니다. 맛집 탐방도 아니다. 화면은 각 지역의 오래된 시장과 마을회관, 토박이들의 손과 눈빛을 세밀하게 훑고 그 사이사이에 현지의 고유한 장단과 소리를 수집한다. 프로그램은 매 회차 한 지역의 키워드를 골라 그 이야기를 결국 노래로 봉합한다. 엔딩에 흐르는 곡은 즉석에서 쓴 것이 아니다. 촬영 전 회의부터 편집 막바지까지 그는 음악 노트를 놓지 않는다. 지역 풍경의 리듬을 악상으로 옮기는 사람, 카메라를 악기로 바꾸는 사람. 이 독특한 포지션이 바로 이찬원을 현재 방송판의 핵심 기획자로 만든 엔진이다. 제작진은 기획회의에서 그가 꺼내는 자료의 결이 다르다고 말한다. 지도 한 장으로 시작하지만 그 위에 촘촘히 붙는 건 맛과 냄새, 노동의 온도, 사투리의 호흡, 마을을 지키는 손의 굳은 살 같은 것들이다. 면사무소 앞평상에 앉아 계신 할머니의 말끝 호흡을 악상으로 따보면 어때요? 새벽배 위에 올라탕 하고 켜지는 첫 스위치 소리를 리듬 샘플로 쓰고 싶어요. 회의실에선 종종 이런 이야기가 튀어나온다. 피디는 고개를 끄덕이고 음악감독은 미소를 짓는다. 화면은 그 노트의 지시를 따라간다. 가야금과 신디사이저가 한 프레임에 섞이고 도드라진 현장음이 비지엠에 침투한다. 낯선 조합이 낯설지 않게 들리는 이유는 화면 속 사람과 소리가 억지로 붙지 않기 때문이다. 억지 선율은 금세 티가 나요. 사람 목소리의 리듬을 먼저 들어야 해요. 촬영장 한켠, 그는 늘 그렇게 말한다. 이 과정이 낯선 건 시청자만이 아니다.
방송국 입장에서도 출연자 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관리해야 할 지점이 많다. 그러나 현장은 오히려 편해졌다고 한다. 누군가의 삶을 단 한 컷으로 소비하지 않겠다는 태도, 그게 가장 큽니다. 섭외 전화부터 촬영 종료까지 그는 일관되게 긴물의 품격을 지켜요. 덕분에 문이 더 쉽게 열립니다. 지방 제작협력사 코디네이터의 전원이다. 실제로 카메라가 꺼진 뒤가 더 길다. 할머니의 손을 잡고 이야기를 메모하고 시장 상인의 영수증을 보며 숫자 대신 마음을 읽는다. 방송은 그걸 장면으로만 남기지 않는다. 엔딩곡 가사에, 내레이션의 한 호흡에, 자막의 한 줄의 작은 인사를 숨겨둔다. 화면을 끝까지 본 사람이 사랑받는 섬세한 형식의 예의다. 흥미로운 건 이 프로젝트가 음악 산업의 구조까지 건드리고 있다는 점이다. 회차마다 공개되는 지역 엔딩 오에스티는 방영 직후 디지털 싱글로 출시된다. 라이브 클립은 짧게 쪼개져 숏폼으로도 유통되고 현장음이 샘플링된 사운드팩은 창작자 플랫폼에 무료 제공된다. 방송 음원 유지씨로 이어지는 선순환. 트래픽은 콘텐츠를 키우고 음악은 이야기를 깊게 하고 이야기는 다시 현장을 밝힌다. 내레이션 마지막에 은근히 흘려보낸 한 문장 다음은 당신 동네로 갑니다는 시청자를 소비자가 아닌 제보자로, 더 나아가 공동 기획자로 끌어당긴다. 어떻게 알았는지 일본어 자막이 달린 클립이 도쿄의 팬 커뮤니티에 먼저 올라오고 베트남, 인도네시아 커뮤니티에서 같은 날 밤 현지어로 recap이 번역되어 퍼진다. 댓글은 이렇게 이어진다. 한국의 절기는 우리와 닮았군요. 어머니의 손이 세계 어디서나 똑같이 아름답네요. 트로트를 통해 쌓인 글로벌 팬덤이 문화 콘텐츠에서 다시 한번 결속하는 순간이다. 편성표의 지형 변화도 감지된다. 이찬원이 참여한 프로그램은 명절 특집처럼 보이는 특별 편성이 아니라 일반적인 골든 타임의 지분을 자신 있게 가져간다. 광고주들은 힐링 예능의 자리에 문화 서사를 붙이는 조합을 낯설어했지만 이천사십구 타깃의 체류 시간이 예상보다 길고 완시율이 뚜렷하게 상승한다는 데이터를 확인하자 행동이 빨라졌다. 시청자는 자극을 소비하던 익숙한 속도를 잠시 늦추고 대신 이해와 공감의 깊이를 선택했다. 재미는 떨어지지 않았다. 웃음을 덜고 감탄을 더했을 뿐이다. 무엇보다 다음 주까지 남아있는 감정이 프로그램의 퀄리티를 증명했다. 일회성 밈이 아니라 냉장고에 붙여두고 싶은 문장. 그 무게를 이찬원이 만들어낸다. 촬영 현장에서 그는 스스로를 과장하지 않는다.
말은 짧아도 촘촘하다. 노래는 결국 사람 이야기잖아요. 한 줄 요약 같은 이 문장은 편집실에서 자막으로 쓰기엔 너무 단순하지만 프로젝트 전체를 관통하는 정답이기도 하다. 방송 초반, 그는 손에 마이크 대신 숟가락을 들고 어시장 상인들과 식사를 한다. 술 한 잔 권하는 어르신에게는 제가 노래로 취해 드릴게요 하고 웃는다. 카메라가 멈추면 그는 덕분에 많이 배웠다며 되레 큰절을 한다. 이 과정을 지나고 나면 다시 카메라가 켜졌을 때 그 지역의 표정이 달라져 있다. 경계는 낮아지고 말은 길어진다. 길어진 말 사이로 프로그램의 힘이 생긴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그가 여전히 가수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는 점이다. 엔딩곡을 녹음하는 날 그는 일부러 화려한 기교를 지우고 담백하게 부른다. 현장에서 들었던 말과 숨, 바람과 발자국 소리에 자리를 내주기 위해서다. 여기선 내가 주인공일 필요가 없어요. 대신 내레이션의 톤으로 온도를 맞춘다. 익숙한 비브라토는 필요할 때만 쓴다. 그러면 화면이 노래를 받쳐준다. 자연스럽게 많이 울림이 생긴다. 음악은 화면을, 화면은 음악을 훼손하지 않는다. 그 균형 감각이야말로 이름이 기획의도라는 말을 가능하게 만든 이찬원의 가장 큰 재능일 것이다. 이 흐름은 방송 밖으로도 번진다. 지역과의 branded 협업은 소비의 부추김이 아니라 지속의 돕기로 방향을 잡았다. 한지 공방과는 프로그램 굿즈 대신 연습 키트를 만들고 어시장과는 새벽 배송 광고 대신 새벽 인력 지원 캠페인을 붙였다. 콘텐츠가 삶을 스쳐 지나가지 않게 하는 장치들. 이런 선택은 화려하지 않지만 설득력이 있다. 팬들은 지갑을 열기 전에 이야기를 먼저 공유한다. 좋은 소비는 자연히 따라온다. 방송사 입장에선 수익 모델의 다변화, 시청자 입장에선 마음의 이익. 산업과 감정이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드문 장면이 생긴다. 이찬원에 대한 신뢰는 말로 쌓인 것이 아니다. 시간이 만든 것이다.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알리고 케이블 예능에서 웃음을 주고 음악 방송에서 무대를 지키는 동안 그는 무리하게 자신을 키우지 않았다. 빠르게 유명해지는 법보다 오래 사랑받는 법을 배웠다. 그래서 지금 문화 안내자라는 자리가 이질적이지 않다. 한 어르신은 촬영 내내 그를 찬원이라고 부른다. 화면에선 자막으로 디가 붙어 나간다. 그 친근함이야말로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드라마다. 스타와 동네의 거리가 좁혀지는 순간 한국이라는 추상명사는 곧장 사람이라는 구체명사로 바뀐다. 방송이 끝나면 늘 같은 질문이 댓글 상단에 올라온다. 다음은 어디로 오나요? 그 질문은 사실 다음 여행지를 향한 호기심이 아니다.
우리 동네도 품이 있습니다라는 자부심의 다른 표현이다. 이찬원은 그 질문에 대답하는 방식으로 스케줄표를 채운다. 유명 관광지 옆에 조용한 읍내, 지도에도 잘 나오지 않는 섬의 작은 학교, 재개발 지구를 피해 남아있는 골목. 빛나지 않는 곳에 빛을 꺼내 보여주는 방송. 카메라는 화려함을 좇지 않을수록 풍성해졌다. 그렇게 문화전도사라는 칭호가 새삼 무겁지 않게 어울리기 시작했다. 그는 전도하지 않는다. 설명하고, 질문하고, 경청한다. 그래서 설득된다. 업계가 이 흐름을 보며 배운 것도 적지 않다. 예능과 다큐, 음악과 교양의 경계를 낮추면 시청자의 피로가 줄어든다는 것, 현장음과 내레이션의 리듬을 노래로 설계하면 콘텐츠의 롱 테일이 길어진다는 것, 무엇보다 화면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의 존엄을 지키면 프로그램의 존엄이 덩달아 높아진다는 것, 이 당연한 사실을 흥행이라는 언어로 다시 증명해낸 사람이 바로 이찬원이다. 그가 움직이면 편성이 움직이고, 편성이 움직이면 산업이 움직인다. 하지만 정작 그는 달라지지 않는다. 촬영 끝난 뒤 지역 모임에 잠깐 들러 파전 한 조각을 나눠 먹고 다음에 또 올게요 하고 진심으로 말하고 떠난다. 떠나며 남기는 것은 사인보다 오래가는 약속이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을 규정하는 문장은 단순하다. 무대 위 가수에서 한류의 내비게이터로 화려한 간판을 바꾼 것이 아니라 손에 쥔 지도를 바꿨다. 그의 플레이리스트는 곧 지도이고 그 지도의 경계에는 우리 모두의 동네가 있다. 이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는 아직 모른다. 다만 분명한 건 이 길이 더 많은 사람을 같은 방향으로 걷게 만든다는 사실이다. 티비조선에서 싹을 틔우고 케이비에스에서 뿌리를 내린 행보는 이제 방송국을 넘어 국경을 넘나든다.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에서 달리는 자막, 해외 팬들이 공유하는 오늘의 한국 브이로그, 엔딩곡을 따라 부르는 낯선 언어의 합창. 노래가 문화가 되고 문화가 마음이 되는 장면들.